여기가 이제 시작인 거지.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에요. 어? 기차길 옆 오막살이 아기아기 잘도 잔다. 어? 그 맞나 노래? 이제 그 동네가 이제 여기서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. 여기서. 야, 나는 이 골목인 줄 알았는데 차가 들어오네? 옛날에 저 가야하고 저쪽에 보면은 기차길 옆에 막 집들 많았다 아닙니까? 저는. 지금은 많이 없어졌지만은 그때 그 같이 했던 그 동네라고 보면 되지. 쭉 연결되던 동네. 오, 기차 간다. 기차 가뿐네. 범일동도 그거 있죠. 친구 아이가, 어? 친구 아이가 고마라 많이 묻다 아이가. 어? 그 동네도 옛날에 참 많이 갔었는데. 야, 이 앞으로 갔다 가볼까? 이 앞으로 좀 갔다 가봅시다. 아, 여기도 좀 동네가 여기도 조금 스펙타클하네. 느낌 있네. 응? 느낌 있어. 오, 방금 내가 엄청 멋진 모습을 봤어. 와, 무슨 이 오사카가, 어? 오사카 뭐 도톤보리 같네. 어? 느낌이. 물이 없어서 그렇지. 물만 꽉 차 있으면 느낌이, 이것도 이 동네도 딱 느낌이 있을 것 같은데. 근데 물이 없잖아. 야, 요 며칠 비가 왔는데도 이래 물이 없나? 이 물 다 어디 갔지? 참. 야, 이 앞에 있는 이 집은 창문만 열면 이 소리를 들어야 되네. 무조건 들어야 되네. 여기가 이제 오늘 메인 로케이션 장소. 요 동네가. 어이구야. 야, 시끄럽네. 우와, 시끄럽네. 이래서 기차길 옆에 살면 안 되는갑다. 어? 지하철 옆에만 살아도 시끄럽다고 난리인데, 와. 집들이 다 보면 이제 옛날 집들 아닙니까? 자, 보면은 옛날에 지어 놓은 거에서 뭐 지붕만 뭐 새로 하고 다 그냥 사는 거지 뭐. 다 그냥 뭐 사는 거죠. 동네네. 요 밑으로 내려가면 또 길이 있다.
이 벤소 아닙니까? 벤소. 벤소. 사람 살죠? 여기 다 살아요. 사람 다 살고 있습니다. 비가 와 놓으니까 물이 많이 흐른다. 비가 와 놓으니 물이 많이 흐르네. 야, 이 집 느낌 좋네. 요 옆에 요 집 향나무 쫙 심어 놓은 거 보세요, 이거. 그리고 창문이나 이제 지붕을 딱 보면은 되게 오래된 게 느껴지잖아. 와, 이 집 계단 건너서, 다리를 건너서 집에 가야 돼. 오사카 같지 않습니까? 오사카. 물이 쭉 흐른다. 그래도 비가 와갖고 그런가 뭐 물은 깨끗하네. 감성 있어요. 감성 있어요. 감성이 있습니다. 우리가 봤을 땐 감성이지. 여기 사시는 분들은 뭐 얼마나 다른 데로 떠나고 싶겠어요. 전부 다 이렇잖아. 다리를 건너서 집으로 들어가는 구조. 주차장은 널널하네. 주차장. 다시 일로 올라가 볼까? 요 바로 옆에 지하철입니다. 요 바로 옆에 냉정역 아닙니까? 냉정역. 여기가 와, 이 멋있다. 와, 여기 멋있네. 물 쫙 흐르고 앞에 구름다리. 나무라도 이렇게 좀 양쪽으로 좀 심어 놓으면은 좀 그래도 볼만하겠는데, 어? 이 찍고상인지 저 찍고상인지 그 한 개 해가지고 사진 찍게끔 만드는 기라. 강제로. <laughs> 강제로 사진 찍게끔 만드는 기라. 그래서 관광지로 만들어 보는 거지. 이 동네가 여러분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게 바로 옆에 있죠. 도로. 요 한 100m만 나가면은 8차선 도로입니다. 8차선이가 지금 10차선이가. 그러니까 이 동네를 아무도 모르는 거지. 몰랐던 거지 그냥. 야, 냄새 안 나요. 냄새 안 납니다. 아마 이거 빗물 같은데. 여기도 와. 그러니까 지금 전부 다 뭐 공장 같은 거 돌리는 것 같네. 저 위에 주택들 전부 다 사람 사는가 모르겠다. 사람 사는가 모르겠어. 와, 이 집 진짜 특이하네. 그지? 진짜 옛날 집이네. 그 단칸방 있다 아닙니까? 단칸방 들어가면 진짜 방방이 한 개씩 있는 거, 그 느낌 나네. 와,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그냥 밖에서만 볼게요. 와, 은혜가 충만한 숲역에 더불어 사는 집 많은 데고, 많은 데고. 야, 진짜 옛날 그 동네 골목길 분위기 나네 여기. 사람이 사는지 안 사는지는 모르겠는데 동네는 깨끗하네. 그래, 덩쿨이 이제 있다는 거는 집을 한참 비워놨다는 거지. 야, 참. 그러니까 여기도 이 동네도 보니까 땅이 지적 정리가 안 돼 있더라고. 지적 정리가 안 돼 있어요. 그냥 쉽게 얘기하고. 와, 내 진짜 놀라운 건 이 집은, 이 집 있죠? 이 집은 빨래 널어놓고 나갔다. 빨래를 널어놓고, 빨래 널어놓은 지 지금 몇십 년 됐어, 이게. 빨래 널어놓은 지. 어? <laughs> 저 빨래가 언제부터 널려 있었던 빨래란 말인가? 어?
와, 최고다 이거. 이거 최고다. 요 길 있죠, 요 길. 길 안으로 쭉 들어가면은 주택이 있는데, 와, 이 느낌이 장난이 아닙니다, 진짜. 군사 정권이 생각나는 그런, <laughs> 군사 정권이 생각나는 그런 집임, 그런 집. 군사 정권이 생각나는 집. 와, 갑자기 막 흥분이 되네 또. 그냥 막 방치된 집인데. 와. 근데 여기는 좀 살던 사람인가 봐. 바닥에다가 나름 이 돌로 이제 다듬어 놨잖아. 와. 체이켄 시대. 약간 그런 느낌 나네. 왠지 이 동네에서는 좀 살던 사람 집? 뭐 옛날에야 뭐 차가 있었겠습니까? 그냥 뭐 사람이 뭐 걸어 다니기만 하면 되니까. 요새야 뭐 차 안 들어가고 이러면은 별로다 하지만은 뭐 옛날에는 뭐 조용한 집이 좋은 집 아닙니까? 조용한 집이. 요런 데는 뭐 좀 시끌벅적 했을 거고. 요 보면 뭐 옛날에는 뭐 단체로 나와갖고 막 이불 빨래하고 막 다라이 꺼내놓고 막 아들 막 목욕하고 막 샤워하고 막 등목하고, 여러분들 뭐 다 그러면서 살았잖아. 응? 다 그러면서 살다가 뭐 어째저째 뭐 운 좋게 뭐 좀 잘 풀리가지고 지금은 아파트 살고, 뭐 그런 거 아닙니까? 옛날에는 뭐 솔직히 이 정도 살면은 잘 사는 거지. 진짜 뭐 산동네 진짜 판자집 지놓고 사는 게 그게 뭐 당연한 일이었는데, 여기는 그래도 나름 역세권 아니었습니까? 역세권, 주례역. 지금은 없어졌지만 주례역. 그리고 우리가 언제나 이제 가면 이제 볼 수 있는 요런 다락 있죠. 문 위로 해가지고 요 문 바로 위로 창문으로 해가지고. 참 옛날 집은 옛날 집이다. 이 집도 옛날 집이다. 희망하우스. 야, 참 옛날 감성이 있구만.
문만 바꿔놨어. <laughs> 문만 바꿔놨어. 와, 근데 이게 소음이 큰 거가 유리가 다 박살이 났네. 금간 거 보이죠? 소음 때문에 그런 건가? 아니면은 무슨 충격을 받았나? 여기 충격 받은 자국이 있긴 있는데 밑에 딱 보면은 뭐 찍힌 자국이 있긴 있어요. 금이 쫙 저리 갔네. 유리가 가우디 양식이네. <laughs> 유리가 가우디 양식이야. 아, 뭐 기승전 가우디네. 뭐 오늘은 뭐 유리가 완전 가우디 양식 아닙니까 이거. 딱 무늬 내놓은 거 봐라. 저래 낼래도 못 내겠다.